학교는 물론 마을에서도 아이들의 교육을 담당하는 혁신교육의 가치를 공유하기 위한 체험 행사가 오늘 열렸습니다. 울산의 5개 구군 중 4곳이 혁신교육지구를 운영하는 등 울산에서도 혁신교육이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배대원 기자입니다.
아이들이 직접 조종하는 드론이 물고기 모형을 낚아챕니다. 세심한 조작으로 원안에 드론을 통과시킬 땐 박수가 터져나옵니다. 체험장 한편에선 채식 햄버거 만들기가 한창입니다. 평소 채식에 관심이 없던 청소년들도 체험이 끝난 뒤엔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원래 생각이 없었는데 만들고 나서부터 채식에 대해서 조금 더 좋은 마음이 생긴 듯한 그런 기분이 들어서 하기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번 행사는 아이들의 교육을 학교는 물론 마을에서도 함께하는 혁신교육의 가치를 공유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250여 명의 학생들이 참여한 체험 행사는 모두 마을교사와 학부모들이 준비한 겁니다.
학생들이 학교에서만 교육을 받는 게 아니라 아이들을 위해서 온 마을에서 나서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 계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앞서 지난달 30일 북구는 울산시 교육청과 울산형 혁신교육지구인 서로 나눔 교육지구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로써 5개 구군 중 동구를 제외한 4곳이 내년부터 혁신교육지구를 운영합니다. 학교뿐만 아니라 온 마을이 나서 창의적 인재를 키우는 혁신교육이 울산에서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UBC 뉴스 배대현입니다.